저는 어, KAIST SE MBA에서 소셜벤처 고객 문제 및 어, 솔루션 검증 과목을 맡고 있는 조성주라고 합니다. 저희 SE 엠비에이는 어, 혁신적인 사회적 기업가를 실제적으로 양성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경영 공부와 더불어서 또 창업 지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창업에도 여러 가지 이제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여러 가지 창업 지원 활동을 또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교과목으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이 과정은 주로 이제 강의 중심의 과정보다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창업 현황에 대한 공유라던가 또는 일 대일 멘토링이라던가 또는 다양한 워크샵이나 특강, 이렇게 해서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해나가는 모든 일들을 이 과목에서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창업 지원 Process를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SAVE라는 그런 단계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social, aspiring, 그리고 벤처 단계, 또 엔진 단계, 이렇게 이제 네 가지 단계를 만들어놨는데, social 단계에서는 소셜 미션을 좀 명확하게 하고 그런 소셜 미션을 실행하기 위한 비즈니스 모델을 잡는 게 이제 S 단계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어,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은 사실 다 어, 가설로 잡혀 있는 것이라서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어, 고객과 고객이 가지고 있는 문제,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검증하는 게 A 단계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검증이 되고 나면 이제 뭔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들어서 다시 한번 고객한테 확인하고 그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해 나가면 되는지, 만들어 나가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V 단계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이제 세상에 내놓고 비즈니스 모델대로 마케팅과 실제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단계를 우리가 이 단계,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저희가 프로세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SAVE 단계에 도달해야 될 이제 창업의 one step이 있는데, 그 스텝에 도달하기 위해서 몇 가지 이제 핵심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 문제 검증을 했는지, 또 잘 되었다고 생각하는지, 또 솔루션 검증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각 단계마다 몇 가지씩의 핵심 질문이 있어서 그 질문에 대해서 사실상 스스로 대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제 일 학년 이 학기 이 단계로 보면 삼, 사 단계에 해당이 되고요. 학생마다 실제적으로 창업의 단계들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내 고객이 누구인지와 또 고객이 정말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내가 솔루션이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본 과정이고, 과정 설계나 과정의 목표도 이제 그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보통 이제 멘토링이라고 하면 음, 일반적으로 이제 경험, 많은 경험을 하신 멘토가 어, 멘티에게 어떤 그런 경험을 공유하고 어, 또 가이드를 해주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어, 좀 많이 이, 인지가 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부분과 더불어서 멘토링과 코칭, 그러니까 코칭이라고 보통 하면 보통 우리가 아, 답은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음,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을 또 그런 어, 본인이 가야 될 방향을 꺼낼 수 있도록 어, 하는 그런 어, 코칭의 역할이 같이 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멘토링과 코칭이 같이 이루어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상황에 대한 인지가, 인식이 많이 된 상태에서 특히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질문들을 통해서 스스로 방향을 찾아낼 수 있게끔 하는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을 위한 의료기기였는데 실수로 그 주사바늘에 의해서 자상사고가 종종 발생된다는 것 같아요. 주사기를 사용한 다음에 바로 그 카트에다가 넣으면 그 기기가 주사기와 바늘을 분리해서 하나는 분리수거를 하고 하나는 바늘만 따로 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기기를 만들었고, 그것들을 이제 반영해서 시제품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한 두 가지 정도의 또 이제 고객 검증의 턴을 돌았는데, 하나는 어, 간호사들의 불편함을 해결했지만 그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간호사가 아니더라는 것이죠. 그 제품을 구입하는 곳은 병원의 이제 다른 부서잖아요. 구매 부서가 되니까 그럼 구매 부서에서는 이 제품을 구입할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간호사들하고만 확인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구매 부서에도 이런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의사를 또는 어, 현재 이런 제품이 없음으로 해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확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고객 인터뷰를 하는 부분이 있었고, 또 하나는 간호사를 위해서 제품을 만들었지만 가서 이제 사용을 해보면 여러 가지 불편 사항들이 나오는 거죠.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시제품만 거의 열 번 이상 이렇게 한번 만들었는데 너무 크고, 다음 건 만들었는데 뭐 구멍이 너무 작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서 어, 시제품을 계속해서 만들어. 일단 수업의 목표가 어, 고객 문제 검증 및 솔루션 검증이기 때문에 학기가 끝날 때 저희가 이제 에, 발표를 하거든요. SAVE 발표라고 해서 이제 학기에 두 번 정도 이제 전체 교수진들이 모인 상태에서 이제 창업 현황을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스텝, 즉 고객 문제 및 솔루션 검증을 하는 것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온 스텝에 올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잘 참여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